말씀에게 길을 묻다. 인생의 모든 문제 하나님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 인생의 길을 찾는 시간. 목요일 오늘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극동방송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마음을 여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가 깊이 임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하박국 이 장 사 절의 말씀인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이 로마서, 갈라디아서, 히브리서에도 동일하게 기록되었다는 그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해 우리의 삶 속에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지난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제가 제주도에서 있었던 심방전도 사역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심방전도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영혼들을 직접 찾아가 일대일로 복음 상담을 하기도 하고 경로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며 지역교회 주변에 전도 책자를 전달하는 사역입니다. 전국의 십여 개의 교회 목회자들이 함께하며 두 달에 한 번씩 복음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입니다. 이번 심방전도는 한 자매님의 간절한 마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자매님은 제주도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섬기시다가 결혼 후 경기도에 있는 교회에서 주님을 섬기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궁암이라는 큰 질병을 얻게 되었고 수술과 항암 치료를 받게 되면서 생명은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문득 고향인 제주도에 있는 오빠들과 언니들, 어머니가 생각이 났습니다. 교회를 다니시지도 않고 예수님을 거절할 뿐만 아니라 교회 이야기, 성경 이야기만 하면 불편해하시는 분들이었습니다. 사람은 언젠가는 한번 죽게 되어 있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다가 죽으면 분명히 영원한 형벌인 지옥에서 고통받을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시면 고향에 있는 가족들에게 꼭 복음을 전해야겠다. 그 간절한 기도가 심방전도 팀과 연락이 되었고 이번 제주도 사역이 시작된 것입니다.
한 자매님의 마음에서 시작된 구령의 열정을 통해서 제주도에 살고 있는 사랑하는 어머니, 오빠들과 언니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동안 예수님을 믿지 않고 거절하고 살던 가족들이 복음 상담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한 영혼의 가치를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셨을까요? 천국에서는 잔치가 벌어졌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거절하고 살아가다가 영원한 멸망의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 가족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었으니 가족을 위해 기도하던 자매님의 마음은 또 얼마나 기뻤을까요? 전도자 목사님들과 함께 전도를 마치고 오신 자매님의 얼굴에는 기쁨과 감사로 격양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 생각에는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을 것 같았는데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제야 평생토록 가슴에 안고 있던 큰 짐을 푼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방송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들 중에 혹시 예수님을 거절하고 믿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까? 혹시 이 자매님처럼 복음을 전하면 가족들이 믿지 않을까 봐, 또 그로 인해서 관계가 어려워지고 상처를 받게 될까 봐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일에 망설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십칠 절에서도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려주지 않으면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이 암에 걸렸는데 이 약초를 먹으면 암이 낫는다고 소개해줘서 먹고 깨끗이 낫게 되었습니다. 완치 판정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사랑하는 가족이 똑같은 암에 걸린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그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 말을 안 믿을까 봐 암을 낫게 하는 또 본인이 경험한 그 약초를 소개하지 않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말이라고 하면서 나를 이상하게 보고 때로는 무시받는 것이 두려워서 소개하지 않겠습니까?
아마도 그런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 약초를 먹일 수만 있다면 무슨 방법을 쓰더라도 설득할 것입니다. 복음이 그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 하나님을 떠나 죄악의 길을 걸으면서 살고 있는 사랑하는 내 가족들, 친구들, 직장 동료들, 학교 동기들, 하나님께서 나와 관계를 맺어주신 수많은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소개해주지 않으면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믿지도 않은 하나님을 그들이 어떻게 부를 수 있을까요? 듣지도 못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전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그들은 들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놀라운 복음을 듣고 영원히 치유받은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죄의 형벌로부터 깨끗하게 완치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의인으로 인정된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영원한 속죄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지옥 형벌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길을 알고 있는 우리가 전해주지 않으면 우리가 사랑하는 수많은 사람들은 들을 수 없습니다. 듣지 못하면 믿을 수 없습니다. 믿지 못하면 영원한 지옥 형벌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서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대가는 사망, 영원한 죽음인 지옥 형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게 되는 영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죄인을 사랑하시지만 죄인을 그 죄에 따라 벌하실 수밖에 없으십니다. 그래서 사랑과 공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모든 죄인들의 모든 죄값을 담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죄사함 받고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로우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생명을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놀라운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 은혜를 혼자만 간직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걸어가신 그 길, 이제 그 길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과 이웃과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오늘 한 걸음 내딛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제주도에서 일어났던 역사가 여러분이 전하는 복음을 통해 동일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길을 담대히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요일 저녁 지금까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방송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사일이공 팔공공칠 번, 공일공 사일이공 팔천칠 번 광주 동부교회로 연락 주시거나 공육이 삼칠삼 천 번 광주 극동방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